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고어텍스 자켓으로 대체할 수 없다며 고어텍스 자켓에, 예, 고어텍스라는 원단에, 예, 버금가는 뭐 원단들 많이 있습니다. 예. 어, 제가 뭐 이런 자켓들 추천드릴 때 늘상 일 순위로 말씀드리지만은 아직까지 뭐 고어텍스 동일 소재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많이 하더라도, 예, 아직까지는 고어텍스 능가하는 원단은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착용을 했을 때, 어, 고어텍스하고 동일하게, 예, 방수 투습 기능을, 예, 뭐 착하게 실행하는 그런 의류들 원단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원단으로 만드는 제품들, 예, 출시가가 처음부터 싸게 나오는 원단들 없고요. 그렇게 만들어서 출시가 예, 비싸게 만듭니다. 자체 개발 원단 하는 것도 있고요. 예, 어, 그렇지만은 고어텍스의 아성에는, 예, 넘은 지금 원단은 없습니다. 예, 앞에 보시는 게 방수, 투습, 뭐 방풍 기능이 되는 뭐 고어텍스 동일한, 예, 성능의 원단이고요. 어, 제가 추천을 한 두 번 드린 것 같아요. 추천을 드리면은, 어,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나갔던 영상들을 이렇게 보면은, 네, 이제 뭐 품절이 돼서 없다든지 아니면 추천을 드리면은 보통 판매자분들이 조금 욕심을 내셔가지고 가격을 이제 좀 올리는 경향이 있는데, 좀 비운의 자켓이라고 좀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 저는 이 자켓을 착용하고 상당히 만족을 합니다. 예, 상당히 만족을 했고요. 예. 고어텍스 넘, 넘가했다, 뭐 고어텍스를 넘어섰다, 뭐 그러면 좀 오버겠지만은, 예, 상당히 뭐 생활 방수, 뭐 발수, 뭐 빗방울 정도, 예, 지나가는 빗방울 튕겨내는 거, 지나가는 파도 튕겨내는 거, 그리고 옷 자체가 상당히 가볍고, 예. 지금 이런 시-, 계절 같은 경우는 얘 내피로 그냥 얇은 내피로 착용하셔도 되고요. 외피로 안에를 보온을 하고 외피로 착용을 하셔도 되고요. 두꺼운 뭐 헤비 다운을 외피로 내가 착용하겠다 그러면 안에 내피로만 착용하셔도 방풍 효과 엄청나게 납니다. 네, 안에서 열이 나오는 우리 체온을 보존하는 효과도 엄청나게 나고요. 네, 쓸데없는 몸에 이제 투습, 네, 습기만 이제 배출하는 또 효과도 있기 때문에, 어, 그게 이제 고어텍스를 능가하지는 못했다는 거죠. 뭐 인정을 안 해주면은 못하는 거니까. 그렇지만 그만큼의 성능을 가진 자켓이, 예, 어, 지금, 네, 레드 페이스 그냥 그리드 피크 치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여기 지금 뭐 레드 페이스 그리드 피크라고만 치시고요. 레드 페이스 그리드 피크, 비운의 자켓인 것 같아요. 예, 레드 페이스 그리드 피크. 어, 지금 이게 지금 네, 마지막으로 이제 뭐 그냥 이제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제가 뭐 저번에 이십육만 원 출시가가 지금 이십육만 원에 출시를 해가지고 저번에 뭐 사만 원대, 삼만 원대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이만 원대 뭐 이제 뭐 그냥 뭐 이제 시장표 뭐 배쪼가리 그냥 걸레 뭐 가격 뭐 돼버렸습니다. 뭐 시장에 뭐 나가가지고 우리가 뭐 조금 혹해서 그냥 이만 원 주고 사는 뭐 자켓들 입어보니까 뭐 방수는 뭐 물론이고 뭐 투습도 전혀 안 되고 막 땀복처럼 막 지그재그 그냥 버리는 뭐 일반적으로 사서 그냥 뭐 걸레 됐다 막 하는 그런 옷들, 예. 뭐 아예 그런 가격 돼버렸어요 그냥. 예. 이만 오천 원. 예. 사이즈는 구십오, 백. 지금 최저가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예. 아, 판매자분이 좀 사진을, 예, 조금 그래도 좀 이미지 사진을 좀 괜찮게 찍으면 되는데, 좀 누가 봐도 좀 사기, 예, 사기 산 생각을 좀 안 해놓게 좀 너무 좀, 예, 대충 이렇게 그냥 옷걸이를 이렇게 걸어서 찍다 보니까 이, 이런 것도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좀 판매를 할 때, 예. 판매할 때 사진의 영향을, 예, 앞에 보여드렸던 사진하고 이렇게 찍으면은 아무리 진짜 좋은 자켓도 좀 구매하시는 분 입장에서 좀 사기 싫게 돼 있어요. 좀 이렇게 색상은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렇게 실버, 뭐 백 사이즈, 구십오, 백 사이즈, 예, 뭐 오렌지는 좀, 예, 구십오, 백, 오렌지 좀 싫어하시죠 많이. 예, 오렌지 좀 많이 싫어하실 것 같은데 뭐 그런 막 밝은 오렌지 아닙니다. 예, 일반적으로 어, 성능이 들어간 뭐 투습, 방수 투습, 방풍, 가격장, 뭐 가격장 방수, 방풍 자켓 이렇게 좀 내세울 게 아니고 좀 판매자분 좀, 예, 여기, 여기서 좀 시간 좀 내셔가지고 좀 사진 좀 조금 잘 찍으시면은 이거는 너무 그냥 다 지나갈 것 같아요 그냥. 근데 레드페이스에 제가 콘트라텍스라는 소재를 제가 워낙, 예, 잘 알기 때문에, 예, 이거 하나 이렇게 차라리 그냥 이 사진만 이렇게 내놓으시면은 차라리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다 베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찍으신 게 마네킹 하나 정도는 이 매장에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어쨌거나 이렇게 있고요. 이십육만 원에 출시된, 예, 고성능 자켓입니다. 얘도 진짜, 예, 가격이 저렇게 되어 있으니까 뭐 이만 원대면은 뭐 싼 돈 아닙니다. 예, 지금, 지금 같은 시국에, 예, 지금 뭐 경기가 뭐 살아난다고는 하지만 개개인마다, 예, 지금 경기 뭐 좋은 분도 계시겠지만은 지금 만 원, 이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에요 요즘에. 예. 자, 이런 성능이 들어간 자켓들, 예, 지금 뭐 구매 후기 보시면은, 예, 구매 후기 뭐 제 후기 말고는 안 본다고 하시니까 뭐, 뭐 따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이거 구매해서 후회하신 분 아무도 없으세요. 더군다나 이 가격에 뭐 이십육만 원에는 출시가 가격에 구입을 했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이 가격이라면 저는 그냥 거저라 생각을 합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은 뭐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사진, 이런 사진 진짜 마음에 안 든다, 뭐 이 성능도, 예, 믿음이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날씨 추워집니다. 예, 날씨 추워지는데 이런 자켓들이 꼭, 예, 뭐 봄, 가을 이런 포근한 날씨, 좀 포근해지는 날씨에만 한정돼 있다는 거는 아니고요. 한겨울에도 다양하게 예, 성능을 부과시켜 가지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켓들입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마무리 잘 하시게 됩니다. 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요즘 여섯 시, 예, 여섯 시면 요즘 바로 이제 해가 지죠. 네, 더군다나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예, 네, 낮이 짧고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